여러분 안녕하세요. 따뜻한 대체의학 건강멘토 정은경입니다. 오늘은 이승규 작가님 모시고 임파선암 극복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네, 어떻게 그동안 어떻게 지내셨어요?
네, 요즘 책을 내고 또 이렇게 줌 강의가 좀 이렇게 만나다 보니까 요청이 들어오고 또 모 교육청에서 저를 이제 저자 특강을 한번 해보겠다고 이렇게 연락이 와서, 네, 그래서 조금, 아, 강의를 어떻게 해야 될까, 좀 재밌게 해야 된다고 하니까 그쪽을 준비하느라고 조금, 어, 시간이 좀 바쁘네요.
예. 예. 예, 예. 예. 예.
<laughs>
<laughs> 아, 축하드립니다. 어, 진짜 책이 나오고 정말, 정말 책 내용이 좋, 좋고요. 그렇게 막 열정적으로 일하시는 모습 보니까 너무 좋고, 그래서 그런지 얼굴 혈색도 훨씬 좋으신 것 같아요.
네. <laughs>
<laughs> 그러면 네.
책을, 책을 내기 전까지 사실 굉장히 힘들었어요. 그 칠월 말까지 거의 육 개월을 진짜 집에서 밤새다시피 했는데 이제 책을 내고 나니까, 어, 한층 여유도 있고 의미 있게 보내고 있습니다.
음. 음. 음.
네.
아, 축하드립니다. 아, 저도 곧, 어, 그럴 날을 기다리면서 오늘은 인터뷰를 하겠습니다.
네. 네.
<laughs> 어, 이천이 년도에 간, 만성 간염을 앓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이천오 년도에 임파선암을 앓으셨잖아요.
네, 네, 될 겁니다. 네. 네, 비호지킨스, 네, 비호지킨스죠.
예.
예, 예.
예, 비호지킨스, 예, 임파선암 아시, 앓으셨는데 그때, 아, 어떤 증상이 있어서 병원에 가셨어요?
임파선암. 예, 예. 네, 제가 이제 지난 날을 돌이켜보면은 또 세상에 모든 것이 징조가 있더라고요. 징조가. 징조가 없는 건 없잖아요.
네, 그렇죠.
천둥 번개가 오기 전에 또 비가 오고 하듯이. 그 제 고통도 되돌아보니까 징조가 조금씩은 있었던 것 같아요. 제가 이천오 년도 삼월인가 사월 달에 송도 점장할 때 이제 그 워크샵을 갔는데 왼쪽, 그러니까 오른쪽 여기에 뭐가 이렇게 좀 잡히더라고요. 그때 이제 그 강의 끝나고 한 시간씩 건강 그 뭐 테라피인가 와서 저를 만-, 만져줬는데, 그 제가 여기가 계속 뻑뻑하죠? 그랬더니 아예 그 뭐 근육이 뭉쳤을 거예요. 골프만 치다 보니까. 아, 그래요? 그리고 그렇게 이제 했는데
어디가 뻑뻑하셨어요? 가슴을 얘기하시는 거예요? 어디?
가슴, 가슴이요, 가슴, 예.
음.
가슴, 어, 오른쪽인가 왼쪽인가.
잘 안 보여요, 대표님.
네네.
예. 예.
가슴 여기, 여기, 여긴가 같은 이쪽이 좀 뻑뻑했어요.
아, 예, 예.
예. 그래서 그 테라피 하시는 분이 이제 만져주, 주, 주시면서 내가 물어봤더니, 아이, 뭐 그분이 뭐 이런 정상적인 그런 뭐 그, 그 의사가 아니고 이제 그 뭐라 그러죠?
네네.
그 하여튼 그런 어, 건강 음, 관리하시는 분인데 우리 이제 직원들 하나씩 하나씩 해주면서 물어, 물어봤죠.
예, 예. 피부 관리 하시는 분. 네네네네.
제가 그랬더니 아이 뭐 그럴 수도 있어요. 뭐 근육이 뭉쳤겠죠. 골프 많이 치니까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지나갔는데 시간이 가면서 계속 이게 그 뻑뻑한 게 갈수록 좀 불편해지고 제가 이제 저는 이제 골프를 좀 많이 쳤잖아요.
아.
이제 소금 점장이고 롯데 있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이천오 년도 삼, 사, 오, 육 계속 골프를 치면 칠수록 몸이 이제 컨디션이 조금씩 그 뭐랄까 이렇게 어, 좋지가 않더라고요.
아. 다운. 예, 예, 예.
네, 그래서 골프를 치면 제가 저는 계속 이렇게 걸어 다녔거든요. 근데 가면 갈수록 그 전체 홀수를 제가 걷기가 좀 힘들고 마지막 제가 칠월 달에는 어, 여섯 홀인가 남겨놓고 제가 걷지를 못했어요.
예, 예.
그래서 내가 왜 갑자기 체력이 떨어질까?
아.
그래서 이제 칠월 말에 제가 이제 그때 가, 갈수록 나중에 제 병명을 보니까 제가 급성이더라고요.
아.
또 급성.
음.
그래서 칠월 말, 칠월 달에는 갈수록 굉장히 그 통증이 와서 제가 결국은 세브란스 가서 검사를 했는데 거기서 이제 비호지킨스, 급성 비호지킨스 암으로 이제 판정이 됐죠.
네네.
예.
음.
네.
그래가지고 거기서 어, 바로 입원을 하시고 치료를 하셨나요?
그러니까 저도 평생에 조직 검사라고 하는 거를 제가 처음 해봤잖아요.
네네네.
야, 이게 장난이 아니더라고요. 그 이천이 년도에 그 만성 B형 간염은 이제 당장은 내가 이제 뭐 그렇게 그 yes, yes and no를 하는 게 아니잖아요.
음. 네.
그 만성 간염은.
네네. 네.
근데 이제 암이라고 하는 것은 yes and no를 판정을 해야 되니까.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조직 검사를 수없이 했고 또 그 이렇게 뭐 통에 들어가서 하는 걸 뭐라 그러더라, 동위원소로 하는 거 거기 가서도 한 시간씩 교육 그 몸 체크를 받고 하여튼 그 암 조직 검사를 받는 그 순간까지 판정하기 전까지 그야말로 진짜 멘붕이 왔죠.
아. 음. 네.
이것 검사해라 저거 검사해라 뭐 또 의사들이 또 굉장히 그 좋은 말 해주는 게 아니잖아요.
음.
굉장히 위험하다 뭐 어떻다 어떻다 이렇게 겁을 주니까 사실 그 혹시 이 방송을 들으면서 아, 그러한 상황을 겪는 분들은 그때에 어, 당연히 겪어보지 않은 거니까 다 이제 힘들어하고 두려워하겠지만 힘을
음. 맞아요. 두려워요.
음.
네.
그래가지고 그러면 몇 기셨어요, 그때? 암 일 기, 이 기, 삼 기 이렇게 나.
저는 기수는 정확히 내가 모르겠는데 하여튼 그때 하여튼 어, 생각으로 봤을 때 하여튼 뭐 초기라고 했던 것 같아요, 기분에. 근데 뭐 초기든 뭐든 어차피 뭐 암이니까.
음, 초기. 예.
예. 어차피 암 치료를 초기라고 해서 암 치료 안 하는 게 아니잖아요.
아니요.
이제
근데 이제 림프종암은 굉장히 초기 이런 것도 굉장히 그, 어, 그냥 경- 공격적인 암이 있고요.
음,
그렇지 않고 굉장히 완만한 암이 있어서 항암제를 사용하지 않고 어, 이렇게 고치는 그런 경우도 있더라고요. 제가 이렇게 공부를 해보니까. 근데 대표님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공격적이고 증상이 다양한 그런 암이었던 것 같아요.
음, 그렇죠. 예, 예.
예.
공격적이기 때문에 저는 바로 그냥 암 판정을 받고 바로 그 다음 날, 그 다음 날 왼쪽 여기 가슴 여기를 제가 이제 정맥으로 이제 넣기 위해서 거기 수술을 하고 바로 그 다음 날 여기다가 바로 그냥 그, 그 항암을, 예, 항암을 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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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항암제. 예.
이 팔, 혈관에 한 게 아니라.
아.
음,
아. 그렇게 해가지고 항암제를 바로 하셨고 삼 주에 한 번 하셨죠?
네. 삼 주에 한 번씩 했죠.
음.
네.
그럴 때 항암제 맞을 때 어떠셨어요? 후유증 같은 건 없으셨어요?
그러니까 이제 항암제가 급성으로 들어가다 보니까 제 그 치료하는 앞에다가 그 뭐라 그러죠?
네네.
이렇게 그 기기를 놓고 거기를 계속 쳐다보면서 항암이 너무 세다 보면 또 몸에 이상이 오니까 그 기계를 보면서 의사가 체크를 했고, 또 저는 이제 하루 이틀 사흘 나흘 시간이 가면 갈수록 온몸이 이제 완전히 그 제 정상적인 옛날 모습이 아니었죠.
네. 예. 예.
예.
음. 막 체중이 빠지고 그러셨나요?
체중도 빠지고 어느 날 갑자기 머리털이 다 빠지고 진짜 아, 만성 B형 간염은 제 몸 상태 외부는 변하는 게 아니고 내부가 변하는 거지만 이거는 항암은 제 외부가 다 변하잖아요.
예. 예.
내부도 변하고.
음.
그러니까 여기서 그 항암 치료하는 분들이 굉장히 절망할 수가 있어요.
음.
저도 절망을 했죠. 그렇지만 아, 이게 절망할 게 아니구나.
음.
그래도 내가 살아야 되겠다. 그런 마음을 부여잡으니까 그나마 저는 하여튼 아, 이제는 내가 추한 모습 이게 아니라 사는 게 더 중요하다. 여기에 생각을 하고 제가 이제 치료하면서 적응을 빨리빨리 했죠.
음.
예, 예.
음. 그러면 항암 치료하기 혹시 이제 항암 치료하기 전에 그 림프종 증상 전신 증상으로 막 그 그럼 그러면 그 가슴에 몽우리가 만지져 만져지셨던 거죠?
네, 네. 네, 그리고 나중에 이게 보니까 그, 그 가슴에 왔던 그것이 결국은 몽우리가 아니라 저기 그
네.
림프종, 림프종.
암 그 림프종 혹- 혹인데 저는 그걸 모르고 그냥 계속 이렇게 마사지만, 제가 이제 칠월 그 중순까지 골프를 쳤거든요.
예.
이게 왔으면서도 불구하고 영업 점장이고 또 이제 접대를 해야 되니까.
음. 예.
그래서 나중에 이제 판정을 보니까 이게 그 아, 근육이 뭉친 게 아니라 이게 암 커진 거죠.
림프종이 커진 거예요.
예, 그렇죠. 예.
예예. 그래 가지고 혹시 그때 아니요.
무식했죠, 제가. 예.
그거는 그럴 수 있어요, 대표님. 그런데 그때 혹시 막 땀을 많이 흘리신다거나 몸이 가렵다거나 막 이런 증상은 없으셨어요?
음, 음.
그러니까
일단 컨디션이 굉장히 무너졌죠. 예, 가렵고 뭐
컨디션만 안 좋고 그 당시가 이제 항암 치료하기 전에 살이 빠지신다든가 그러지는 않으셨죠? 좀 무기력했을 뿐이지.
그렇죠. 예. 암 무기력해질 뿐이지 체중 변화는 없었죠. 예.
뭐 막 땀을 흘린다거나 이런 것도 없으셨고.
글쎄요. 하여튼 오래돼갖고 저는 또 원래 제가 체질적으로 체질적으로 제가 땀을 흘리는 편이에요.
네.
체질적으로 원래가.
아, 원래 땀을 많이 흘리신 편이니까.
네.
근데 항암 치료하면서는 더 땀을 흘리신다거나 뭐 몸이 가렵 그런 건 없고 머리가 빠지고 체중이 빠지고.
그런 건 없었어요. 예. 온몸이 빠지, 온몸에 그 체중이 빠지고 세포가 이제 서서히 에, 말초신경이 이제 저려왔죠.
예. 아, 그러면 항암 치료 첫 번째부터 그러셨나요?
온몸에.
아니면 두세 번째부터 막 손발이 저리셨나요?
첫 번째부터는 아니고 하여튼 그것도 내가 정확하게 이제 십오 년 전 일이라 온몸이 저린 게 언제부터 왔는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네, 온몸 전체가 저려서 제가 어느 시점부터는 하루 이십사 시간을 진짜 사는 게 아니라 잠도 못 잤습니다.
말초신경장애가. 음. 음. 네, 굉장히 저렸다. 음.
이십사 시간을. 예.
아.
예.
그렇게 항암 치료를 여섯 번 받으셨잖아요.
그렇죠. 예, 삼 주마다.
어, 식사는 어떠셨어요?
아, 식사는 당연히 뭐 먹는 게 아니라 그냥 살기 위해서 먹는 거죠. 예.
방사선 치료는 스물다섯 번 하셨죠?
예. 그렇죠. 예.
그러면 그 치료가 다 끝났을 때가 일 년 좀 몇, 얼, 어느 정도 기간이었어요?
제가 이천오 년도 팔월 일일부터 해갖고 이천육 년도 일월인가 이월 달에 끝났습니다.
음.
네. 그 육 개월인가 칠 개월 했죠.
어, 그때 끝나고 체중, 체중이 몇 킬로셨어요?
좀 지금 생각해 한 몇 킬로는 빠졌어요. 제가 알기로는. 네.
음, 그렇게 하셨고, 뭐 밥 식사도 제대로 못 하시고, 체중도 빠지고, 머리도 다 빠지고, 그리고 이제 이천육 년도 이월 달쯤 퇴원을 하셨나요?
그렇죠. 네. 네. 그래서 퇴원하고 이제 다 치료 끝났으니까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그때 그 뭐 그 스타트업 하는 그 이 모 박사 거기 가서 이제 제가 음 건강에 대한 상담을 하고 그때부터 제가, 그때부터 제가 이제 식이요법을 한 겁니다.
예. 예. 음.
예.
그때부터 인제 식이요법 하시고 인제 그러고 나서 그 건강이 많이 인제 그 회복되는 시기는 언제쯤 회복되시던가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제가 일 년 칠 개월을 그 휴직을 했으니까 육 개월인가 칠 개월을 제가 치료했으니까 음, 회복하는 데는 한 일 년이 걸렸죠.
음. 음.
네, 그러니까 토탈 제가 일 년, 일 년 칠 개월을 제가 휴직을 했더라고요. 참, 진짜 그 일 년 칠 개월의 스토리를 쓰다 보면은 이게 끝도 많이 없죠.
음. 어 엄청 힘드셨죠 진짜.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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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 그 기간이 굉장히 기셨을 거고 그러면 그 칠 개월 이후에 머리도 다 빠지시고 체중도 한 육 킬로 이상 빠지셨잖아요.
좀, 그렇죠. 예.
그러고 그러고 나서 머리도 나시고 체중을 회복하는 데 한 일 년 정도 걸리신 거죠?
예. 제가 이제 이천칠 년도 일월인가 이월 달에 이제 복직을 했어요.
예예.
예, 왜냐면 복직하는 게는 제가 몸이 정상으로 왔으니까.
예.
복직할 때면 제 몸이 다 정상으로 왔습니다. 예.
음.
예.
정말 고생하셨 <laughs> 맞아요.
힘내십시오. 하여튼 아프신 분들. 네.
근데 정말 그때 항암 투여하고 막 저기 백혈구 수치는 막 그 항암 치료하실 때 백혈구 수치가 다운이 되면은 떨어지면 막 고열이 나고 막 합병증 오고 그러는데 그런 걸 한 번도 없으셨어요?
그렇죠. 네. 아, 아, 진짜 제가 그 치료하면서 열이 올라가서 응급실에도 제가 실려갔습니다.
예예. 아 몇 번 그러셨어요?
응급실에.
예.
응급실에도 한 두세 번인가 밤에 자다가 그냥 온몸이 그냥 완전히 그 열이 나고 해서 그냥 세브란스 응급실에도 실려갔고, 그리고 아까 말씀하신 백혈구 수치가 내려가니까 이제 힘이 없어지는데, 제가 그 백혈구 수치를 떨어뜨렸을 때 그 사실 당신이 보석입니다 그 책에도 나와 있지만 저는 걷기를 했거든요.
음. 네. 네네. 예예.
제가 이천오 년도 항암 치료 끝나고 이천육 년도가 굉장히 추웠습니다. 그 겨울에.
예예예예.
저는, 저는 그 진짜 항암 환자가 밖에 나가서 그 감기 걸리면 굉장히 위험이 오는 건데, 저는 그 위험을 무릅쓰고 오리털 잠바에다가 모자 그냥 쓰고 제가 그 걷기가 백혈구 수치 올리는데 좋다고 이제 간호사와 의사가 그래.
네네네. 아 아 음.
저는 걸어가지고 진짜 거짓말도 안 못해서 항암 치료를 여섯 번을 이십일 일 만에 딱딱딱딱 끝내서 백 퍼센트 완벽하게 끝냈습니다. 제가.
맞아요.
그것이 제가 이게 참 굉장히 무슨 효과일까.
삼 주 만에 한 번씩. 예.
하여튼 저는 되돌아보면은 항암 치료 중간에 못하고 계속 늘어지는데 저는 이걸 또 하루도 연장하지 않고 제가 완벽하게 끝냈거든요.
그렇죠.
예, 그게,
면역력이 떨어지면은 못 맞 못 맞으니까. 예.
그게 걷기의 그 덕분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저는 걷기를 꾸준히 했습니다. 그 백혈구 수치를 높이기 위해서. 예.
그러면 백혈구 수치가 떨어졌을 때 약을 복용, 백혈구 수치를 올려주는 그런 약, 약이 있잖아요.
네.
근데 약을 드시지 않고 그냥 걸으셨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제 네, 저는 그 백혈구 수치를 올리는 것도 없이 다 그냥 병원에 입원해서 바로 그냥 아 글쎄요.
예. 예.
그때 또 이게 또 오래돼 갖고 이제 치료니까 제가 정확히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기억으로 봤을 때는 저는 그 백혈구 수치를 올리기 위해서 뭘 했긴 했던 것 같은데 정확히 기억은 못 합니다.
음.
하여튼 제가. 근데 저는 하여튼 그 치료는 그 이십일 일 만에 딱딱 다 했습니다, 제가.
그러니까 사실은 이제 백혈구 수치가 떨어졌을 때 고열이 나고 합병증이 올 수 있기 때문에 그때 백혈구 수치를 올려주는 약물을 이제 예, 투여를 하거든요.
네. 음. 그 그러는 분도 있죠. 예, 그렇죠.
예, 그래서 그러면은 뭐 첫 번째 항암제, 두 번째 항암제, 어, 어, 그, 그때 이제 그럴 때 이제 결국은 고열이 나고 응급실에 결국은 가셨던 거거든요.
그렇죠. 예.
음, 그게 한 두세 번 있으셨어요?
한 두세 번 정도 했던 것 같아요. 예.
아.
그 집에서도 매일 집에서도 매일 그 체, 체온기를 갖다 놨죠. 옆에다 대 옆에다가 체온기를 매일 그 다, 저, 재야 되니까 내 온도를.
음. 예.
그러니까 하루에도 뭐 체온기를 몇 번씩 쟀어요. 제 몸에 컨디 그 체온을 재기 위해서. 예.
그러면 퇴원 후에도 계속적으로 어, 체온을 아 그러면
그렇죠. 예. 어느 시점까지는 이제 체온을 쟀죠. 몸이 컨디션이 안 좋으면 아, 몇 도인가.
그러면 퇴원 후에도 이제 막 그 손발이 저리셨잖아요. 퇴원 후에도.
그렇죠. 퇴원 후에도 한 몇 개월, 퇴원 후에도 하여튼 몇 개월간은 하여튼 온몸이 저려오고 어느 시점부터 이제 최저점에서 이제 저려오는 게 쭉 이렇게 내려가더라고요.
음. 예.
이렇게.
음, 차츰차츰 이제 이렇게 쭉 내려, 예, 내려가고 이제 몸도 정상으로 돌아오고 체온도 막 체온도 막 변화가 없고 그러셨다는 얘기죠.
예. 신기해요. 네. 그렇죠. 예. 그렇죠. 예. 예. 모든 것이 제 옛 모습으로 다시 돌아왔죠.
음, 그게 이제 거, 그 그게 거의 거의 이제 모든 게 정상으로 돌아온 게 일 년인가요?
항암 치료하시는 분들 힘내십시오. 제
한 구 개월 정도부터는
한 일 년, 일 년은 걸린 것 같아요. 예.
일 년.
네.
그래도 그 그러면 그 퇴원 후에는 꾸준히 걷기를 어, 어느 정도 하셨는지.
그 퇴원 후에는 거의, 어, 제가 이제 병원을 안 가니까 하루에 내가 그 한 시간, 두 시간을 걸으려고 노력을 해도 그렇게 체력이 안 되니까 하여튼, 어, 걸을 수 있는 데까지 빨리 안 걷고 천천히.
네네. 예. 예, 천천히.
왜냐면 너무 지나치면 내 몸에 또 이상이 오니까.
음. 그래도 하루에 삼십 분씩이라도 꾸준히 매일 걸으려고 노력했고 유지해서
그렇죠. 매일 하여튼 노력이 아니라 매일 걸었습니다. 하여튼 십 분이든 오 분이든 하여튼.
음.
<laughs>
정말 고생하셨고요.
음.
어, 진짜 그 임파선암이라는 게 어떤 건지, 그렇게 백혈구 수치가 아, 막 떨어져가지고 고열이 오고 막 그것으로 인해 사망, 합병증이나 사망하기도 하고 막 그런 거를 보시면서 굉장히 불안하셨을 텐데 잘 이겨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예, 예.
어, 오늘 이런 대표님의 말씀이 그런 임파선암을 앓고 계시는 분들한테 그러니까 이러이러한 증상이 있다라는 걸 알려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음. 네.
아, 대표님 감사합니다. 그러면 다음에는 이제 간암 극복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요?
음. 네.
예.
그리고 이 사실 당신이 보석입니다.
예.
이거는 제가 제 인생의 모든 것이 들어가 있는데 특히 어, 육체적인 질병을 앓고 계신 분들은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네네. 네네.
왜냐? 제가 다 이겨냈거든요. 이 책 속에 의사는 아니지만 제 경험담으로 봤을 때 어, 불가능한 것은 없다 하고 어, 당장 고통을 받는 분들 힘내십시오.
<laughs> 예. 예. 예.
당신이 보석이 될 것입니다.
예. 예.
<laughs>
그러니까 그만큼 정신력이 강하면 모든 것을 이겨낼 수 있다.
네.
그런 말씀이시죠? 예, 대표님 오늘 너무 감사합니다.
네, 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따뜻한 대체의학 건강 멘토 정은경이었습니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대표님 감사합니다.
네, 네.